아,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제핌 제일 싫어하는 맵.
아우.
내가 나 토르 토르비욘.
아, 나 이거 싫어.
<laughs>
어, 라인이다.
야, 빼, 토르.
아, 수비할 때 그때 뭐 하라 그랬어?
<laughs> 좀 말할 때 빼. 안 됨. 힐러가 안 됨.
수비할 때 그때 시우 안 하였나?
아니야, 하세요, 하세요, 아무거나.
아니야, 메르시.
여기 A는 메르시 괜찮아요. 어떻게, 어, 제가 라인 해주네? 어떻게 할래?
알아서 해.
투투투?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아, 좀 그러나? 아.
응? 아니, 나 솔저 해?
아무거나 해.
너 뭐 하고 싶은데?
토르?
로드 하고 싶지?
아니, 토르. <laughs>
안 돼, 안 돼. 진짜 안 돼. 힐러진이 너무나, 힐러진이 너무나 부족해.
어, 하라 해보라 해보라 그래.
메이 해볼까?
하면 되지.
메이 할까?
그래, 그래도 되고.
좋았어.
이할 거면 그냥 토르가 낫지 않냐?
나도 토르 하는데 제가 반대해가지고. 하면 트레랑 이런 거 봉인 돼서 괜찮을 것 같아.
음, 맘대로 해. 나는 반대 안 해.
너무 늦, 너무 늦은 것 같은데.
뭐야, 나 나쁜 놈 됐네. <laughs>
할 수 있을까? 잠깐만.
내가 아까부터 뭐 아무 말 안 했어.
결국 써보나요? 소원 성취?
응.
그래요? 어떻게 잘 와?
어, 좀.
사 대에서 다, 사 대선 다 이겼어, 오늘 토르.
나도 아래 내려가 있어야 되나? 슈, 라인 저기 있어갖고 내려가 있어야겠다.
문제는 이게 너무 늦어가지고 지금 설치할 시간이 애매하다.
저 당신은 뭐 하는 거야?
저격수, 저격수 있으면 여기다 지어야지.
이제 괜찮을 거야.
트레 들어갔다. 트레 잡아야 돼.
위도우 있다, 위도우.
아, 리퍼, 리퍼.
트레 좀 잡아줘.
지붕에 리퍼.
리퍼. 아이고, 위도우 있다니까.
트레 빠졌어, 트레 빠졌어.
리퍼 다 놓는다. 리퍼, 리퍼 좀 피해요.
우리 힐러 없다.
노병은 쉽게 죽지 않아.
다 죽었는데?
하하하하하.
너 천천히 빼자. 안 돼.
응.
나 그냥 루시우함. 위도우 있어.
거기 있지 말고 너도 뒤로 빠졌어야지.
음, 궁은, 궁 칠십 퍼센트 찼는데, 일단 비 써볼까?
위도우 잡을 거 없어, 우리.
<clears throat>
트레 온다.
어, 써봐, 써봐, 돼.
트레 반피. 트레 역행 빠짐.
리퍼 일 점 오,
리퍼 이 층,
리퍼 온다.
리퍼 일 점 오.
리퍼 일 점 오 층.
방향 빠졌네.
망령아 빠져.
정면에 위도우야? 정면에 위도우야, 정면에.
뭐야, 언제 왔어?
라인 컷. 위도우 정, 이, 삼 층.
위도우 개피야, 위도우 개피. 아, 저 신발이 너무 쓰레기인데?
컷.
신발이 너무 구데기야.
트레 공 빠짐.
아, 끄고 있었구나. 아,
지하에 리퍼 다 있다.
트랩, 트랩 피 채웠다.
트레 개피, 트레 개피. 반피야, 반피.
아나 있다, 아나.
또 개피야?
아나 잡으러 가자.
제냐타다, 정면, 제냐타.
리퍼, 리퍼 뒤에.
일 점 오, 일 점 오 저 끝에 위도. 궁 쳤, 궁 썼어, 궁 썼어.
궁 썼어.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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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궁 들어왔다.
야, 라인 잡자.
야, 너 힐 해주는 중.
위도 있어요, 위도. 저기 일 점 오 반대편에. 조심.
안 돼! 아.
아, 나 죽었다.
야, 여기 얘네, 여기부터 좀 정리하자.
살릴게요, 두 명.
거점에 방어백 뿌릴 테니까.
오케이, 나이스.
리퍼 이 층. 리퍼,
라인 컷. 리퍼 개피.
다 잡았어.
방어 먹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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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솔저 방어 먹어. 방어 거점에 뿌리다 먹어.
오케이. 위도 빠졌어.
이도 나갔다.
음, 자리야 나옴.
솔저로 자리 하나 나왔네.
리퍼도 빠졌다. 디바 나와서.
솔저가 나왔네.
오른쪽에
이 층 온다.
어,
아, 아파. 거점 트레이서.
정면 빠져.
자리야 있어.
트레 올라온다, 거꾸로.
뒤에 트레.
일로 와.
망치 빠짐.
라인.
오케이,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이고.
자리야. 빠져.
거점으로 내려가. 거점 내려가.
떨어져, 떨어져.
너무, 너무 무서워.
아니야, 나 올려줘.
내려가, 내려가.
이 층 아나. 일 점 오 층 아나. 거점 밟아야 된다.
왼쪽 솔져.
거점 밟아야 된다고.
제냐타 봐줘, 제냐타, 제냐타 봐줘. 아, 씨발, 쟤한테 지금 쏘네.
자리야 완전 빨갛다.
아, 구십사 퍼센트인데. 좀만 버티면 되는데.
일단 트레 잡았다. 나이스, 잡고.
지금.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뛰어봐.
망치 조심. 망치 있다 이거.
아, 나 망치.
야, 하나 반피.
저요.
아나 개피. 아나 컷.
솔져, 솔져. 내 멍청이 잡아.
라인 컷.
울터 컷.
자리야. 고에너지.
자리야 보는 중. 힐 중. 힐 주는 중.
어, 트레 본다, 트레.
오, 야야, 아.
아, <clears throat> 쏘리, 쏘리.
어, 씨발. 아니, 자리야 개피인데.
막긴 막았어, 막긴 막았어.
막았어.
자리야 올라온다. 개피야.
제아타 정면.
어, 저거, 어, 개피야, 개피.
자리야 개피.
완전 개피.
자리야 개피.
겁나 뜨거움.
저 라인, 라인 왔다. 다시 왔다.
트레 좀 잡자.
나이스.
라인 떨고 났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틀려 잡았어.
오.
어, 오, 왼쪽에 있어.
왼쪽에 뭐.
젠야타.
어.
왼쪽에 젠야타랑
같이 가자. 일로 와.
젠야타 라인.
라인.
다 와.
힐러 이거 먹어.
라인 먼저, 라인 먼저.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어, 너무 나가, 힐 없는
젠야타 컷. 라인 컷.
아니, 이거는 잡으러 가야
상태.
아,
방하고, 방하고 먹어.
된다고.
어,
이 층 솔저 있다.
방하고 먹어.
이 층 솔저.
솔저 개피.
방하고 먹어.
어, 야, 아.
봐줘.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거점에 떨궈 놓을게. 거점에 있었는데 하나? 내가 먹었나?
아, 씨발.
내가 먹었다.
트레 일 점 오, 트레 일 점 오. 저 오른쪽 일 점 오.
오케이. 자리야 일 점 오 층.
자리 온다.
나,
트레
우리 힐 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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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찼어요.
역행 빠졌어.
어.
너무 버퍼링 심한 거 아니에요? <laughs> 일 점 오 층 자리야. 우리 라인 힐 좀요.
트레 밑에, 트레 밑에 있어. 일 점 오 자리야.
어. 어. 트레 일 점 오 층. 트레 거점.
씨발, 아나가 안 보인다.
아나? 아, 아나 저기 뒤에서, 어.
아나 일 점 오 같이 나와. 일 점 오.
목표. 어, 아파, 아파, 아파. 아.
아, 어떡해.
부활 못 좀.
좋아요.
솔저 잡자.
아, 그거 조금만, 조금만 비벼봐.
부활 못해.
나, 나 그거 있어. 용광로 있어.
목표 어디였는지. 아,
목표 일 점 오 층이요.
아, 씨발, 한 마리도 안 잡네.
정면이어서 정면.
알았.
비비는 걸로 들고 와.
나 죽었어.
토르비욘 계속 할 거야?
부활 지금.
비비는 거야?
용광로 있어, 용광로 있어.
아, 우월.
어.
짠.
밟아야 돼. 어.
밟았어.
밟고 있어, 계속.
나 궁 있어. 어. 부활 쓰고 바로 내가 궁 발, 궁 줄게.
바꾼다, 이제 다른 걸로.
젠야타 맞아, 봐줘야 돼. 나오면.
너 궁각 봐, 뒤에서.
아, 지금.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 존나 깐다.
숨어 있으라고.
오케이, 나이스.
어.
지금 비비는데 어떻게 숨어?
궁 줬어.
아, 뒤에,
라인 개피,
아돈빠가도 먹음.
먹었어, 먹었다,
우월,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먹었다.
뒤에
라인 개피.
잘
트레이서.
라인 개피 컷.
먹었다, 잘 먹었다.
막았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트레이서 돈다 계속. 뒤에.
트레이가 나만 봐.
몇 개 빠졌다.
맞아요, 맞아요. 트레 잘해요. 응.
그랬다.
네.
잡았어요.
디바 뒤로 와봐. 나 힐, 나 궁 채우게. 어.
어, 저도요. <laughs>
아,
메르시 먼저 쳐도 돼요. 예. 우리 한 칸밖에 안 먹었어.
짜증 내지 말고 해.
어, 사, 일 분 남았어, 일 분.
아니, 디바만 보려고 하는데 디바가 좀 잘 움직여서 내가 보기가 힘들어.
일 분 남았어. 괜찮아.
아니, 내가 살, 힐 먹어, 힐 먹으러 알아서 올라가.
솔저 올란다. 솔저 올란다. 솔저 올란다. 야, 잠깐만, 잠깐만. 아니야, 야야.
어, 수, 수고했어.
도와줄게, 솔져.
그래 컷.
오케이, go.
그렇죠. 밥 새끼가.
우리 라인 케어.
솔저 있죠.
아,
아유 씨.
솔저 잡자.
솔저 볼게.
죽었다.
솔저 지하에 있어.
디바, 궁각, 디바, 소전다 각, 소전다 각, 각, 각.
아니 나한테 뭐라. 아 뭐야 이거.
솔저 지하에 있어. 지하 봐줘. 봐줄 수 있나?
우리 다 개피.
헐, 헐, 헐 나왔어.
부활 안 해.
초월, 초월에다가 솔저공. 초월 솔저공.
아, 씨박. 일단 하나 잡았다.
맞고.
젠야타 컷.
나이스. 야, 아나 오른쪽에 있거든.
나 비비는 중.
거점에. 거점에 아나 개피.
저기 뒤에 트레, 거점 쪽에 트레.
반피 컷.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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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라인 방패 방패 좀.
거점 쪽에 트레, 나 힐 없어, 나 힐 없어, 나
아이고, 아, 뭐야.
알아 알아 알아.
힐 없어, 나 궁 찬다.
라인 좀 부셔. 라인 좀 부셔.
라인 컷.
아니, 컷.
Volume up.
아, 몰라. 일단 한 명 살릴게.
아니요, 여유 있었네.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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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어.
응, 됐어.
해, 그거.
됐어 됐어.
아니야, 일단.
막았다.
솔저 개피.
끝났어요. 어.
오케이.
궁 쏟아붓는 게 맞아요. 끝났어.
오, 좋아, 좋아.
잘 막았어. 응.
트레이스 하길 잘했다.
아니, 용, 용광로 네 번 썼다. 좋아.
<laughs> 아, 나름 괜찮았어. 되게.
개꿀 빨, 개꿀 빨았어.
아, 트리한테 존내 물렸어 진짜.
어, 아, 저는,
자리아랑. <laughs> 개 아파. 이거는 어떻게 갈래?
아, 나도, 나도, 나도.
아, 공격. 정면 뚫어도 되고, 로드호그 껴서 뚫어도 되고.
공격이 문제야, 공격이. 내가
근데 그때 원군이랑 저랑 루시우랑 아나 했나? 루시우랑 젠야타 해가지고 뚜?
여기 제 라인만 하는 것 같은데.
제가 어, 라인만 해서
멜, 메르시 해볼래요?
로드호그에서 뚫자? 그러면 아예 그냥.
아,
운동하라고?
하고 싶은 거
장면싸움?
어떻게
해. 방배디 하고 싶은 거 먼저 골라.
파라 해도 돼. 파라 하면서 정면 뚫어도 되니까.
파라 하고 싶으면 파라 해.
입구 음파 한번 줄게.
어.
그러면은
디바가네.
널 일반한다.
로드호그를, 로드호그를 할까?
민서, 민서 하면 될 것 같은데?
아, 그러네.
음.
그럼 내가 젠야타 할까?
아니면,
젠야타에서 멀리 줄까 힐을?
이거 힐 달라고 할 때 뭐 파라 힐 뭐 이렇게 얘기해줘요.
돼도 되지.
나, 나, 나 이러지 말고.
겐지하고 자리아를 윈선 할까?
저요?
이제?
디바, 디바는 있어야지
겐지하고,
그것도 나쁘지 않아.
제가.
겐지하고, 어, 자리아를 윈선. 이렇게 할까? 아니면 이렇게?
내가 생각해서 한 건데 왜 그냥 하지.
상관없어 아무래도. 어. 음.
근데 메르시 살려면은 디바나 라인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알았어, 알았어. 그냥 윈, 그냥 윈선.
그냥 윈스턴에서 가자.
그냥, 윈- 그냥 윈선.
네, 아니 이, 음파 싸줄게.
나 누구 따라가? 만약에 죽을 것 같으면.
음파 싸줘. 그냥 멀리 있는 사람?
한조는
어, 나 죽겠다.
그러죠.
아, 힐 줘.
어,
<laughs> 내가 그냥 할게 루시우.
가지마 가지마. 어 따라와.
그냥 루시우 할게. 저기 한조 있는 줄 알겠네.
어,
와, 섬광 맞았어.
아, 미쳤다.
맞다.
맥크리도 있어. 솔맥이야, 솔맥.
솔맥 팔아.
솔명이라고? 잘 볼까?
음, 빼고 가는 게 낫겠는데?
아우, 파라.
그러니까
반갑습니다.
이러면은 내가 젠야타 아니다. 그냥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라.
해볼게.
너의 뒤엔 내가 있다.
나 궁 찼어요.
어, 그럼 제가 궁 좀 채울게요.
와, 미쳤네, 이거.
괜찮아. 그 정도로는 안 죽어.
솔저, 솔저, 솔저 개피.
야, 나 고에너지야.
치료받아라.
아, 디바 왜 들어가?
야, 나 거점이야.
뒤는 나한테 맡겨.
지금.
어, 힐 좀 줘, 나 힐 좀 줘.
주고 있는데?
야, 방벽, 방벽 부족, 아.
솔저 개피. 어,
야, 여기 다 나보고 있어. 힐러들이.
들어가.
부리지 마. 조용히 있어.
야, 자리야 재웠다.
힐러들이 다 나보고 있어.
라인, 라인 개피.
자리야 재웠다.
오케이, nice.
야, 너 안 보여.
Good, good, good.
가자.
Healer들 다 뒤에 있어. 힐러 물고 있을게.
나 된다.
들어가면 돼요. 들어가면 되게 여유 있어요.
뭐야, 이 새끼들.
루시오만?
아, 어그로킹 지렸다.
어, 맞아.
생명력을 회복시켜.
어그로 어그로 지렸어. 나 자리야 재웠어.
적을 신속히 제거하겠다.
나 궁 있다.
알았어. 떨었어, 잘해도. 자리야 공이라.
솔저 궁 언제 와?
거점에 도착했습니다.
잘 떨었어. 떴어, 방금.
아까 썼지.
우리
어.
어.
유기적으로 거점을 차지해요.
아낄 거 그랬나?
안녕하세요.
비빌 것 같아가지고 떴어.
어, 저기 삼 일이야, 삼 일.
어, 삼 일이다. 어, 쟤네. 어, 바꿨다.
아, 솔저로 바뀌 제가 힐러를 바뀌었나.
솔저다. 아나. 윈스턴 줄 테니까 윈스턴이 힐러.
미안, 나 죽었다.
어, 뭐라고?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살았어.
뒤로 더 빠져. 뒤로 더 빠져. 아니, 어, 살았구나.
아니야, 아니야, 살 수 있어.
아니, 힐 주게 빠지라고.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아, 그 디바가
아, 디바 죽을 것 같아.
이게 도움이 될 거야.
디바 너무 혼자 오바해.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야, 거꾸로 올라갈게, 디바랑.
자리야 몇이야? 에너지? 자리야 에너지 몇이냐고.
어, 나이스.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백이야, 백.
자리야 줄게 그러면.
오.
상황 봐서.
넌 강해졌다.
아니다.
솔저 혼자 내려왔어.
어.
솔저 잡고 올라갈게.
어, 뒤에.
라인 라인 라인. 야야, 우리 힐러 다 죽었어.
아,
솔저, 솔저.
우리 힐러 다 죽었다. 석양. 어, 궁 쓰지 말자. 아.
아씨.
그 이 층을 밀어야 돼. 먼저.
우리 팀엔 아직 내가 필요해.
저 디바 좀
지금,
뛰어.
멍청멍청한데.
아나 뛰어.
어, 지금 좀 너무 우리 급했어.
뛰라고.
괜찮아.
나 백,
야, 이 층에서 저쪽, 저쪽,
제가 궁, 제가 궁, 제가 궁.
고에너지 했는데.
저쪽 라인 공 빠지고, 석양 공 빠지고, 솔저 공 빠지고, 비트 빠졌어.
아까
음. 우리도 궁 다 받았어. 메르시밖에 없어. <laughs>
나 공 찼어.
어, 아나 공 태워요.
올.
저기 이 층 내리고, 솔저 프리들 자리 잡고.
치료했다.
나부터 갈게.
나 거꾸로 올라간다.
오케이.
이게 도움이 될 거다.
야, 밀 수 있다, 이거. 밀었다, 이거.
밀어, 밀어, 애들 밀어.
들어가 들어가.
어.
어, 들어가,
오야.
아이고 미안. 힐 못 줬어.
어.
각이 안 나와. 각이 안 나와.
어.
아니야, 할 수 있어.
아니요, 부활 안 하는 게.
아니.
야, 이 층 먹고 솔저 먹었지?
야,
뒤에 뭐 있다.
아니야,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뒤에
뒤에, 뒤에, 자, 뒤에 라인,
지금 못 먹어.
라인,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라인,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어, 라인 컷.
우리 라인이 밟았다.
아.
우리 라인이 한 칸 먹었어.
아직 그만둘 생각 없거든.
우리 라인이 한 칸 먹었다고.
일 점 오. 오바다. 사람 없어. 우리.
와, 리퍼, 씨발, 리퍼가 따라오네.
오.
우리 힐러 없어, 힐러 없어.
나 거의 다 와감.
아깝, 아깝다.
저 루시우로 바꾸긴 이미.
일단 한 칸은 먹었는데, 아, 두 칸까지 먹을 수 있으면 좋은데. 갑니다.
응.
적을 제압할 준비가 되셨어요.
적을 무찌르겠다.
힐 각이 안 나왔어. 못 갔어. 라인이 있어.
좀 급해. 살짝 급해. 살짝.
공격력 증가.
정면 가고 엇박자로 내가 이 층 가볼까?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그럼 네가 이 층을 다 자를 수 있어야 되는데 리퍼 있을걸?
아니,
아니야, 이 층을, 이 층에서 내려오게 만들어야지.
가라.
일 층 올라가고.
계속 치료해 줄 테니.
한 명이 끌고, 어그로 끌고 가는 게 더 낫지 않나?
그러니까 어그로 끌고 죽으면 안 돼. 끌 때.
왜?
약간, 약간, 아나,
다시 거꾸로 올라간다.
그래.
오케이 오케이.
아나가 한 명
어.
야, 못 올라갔다. 어.
따라가고,
얘네 궁 많을 거야.
망치 빠짐.
어, 망, 어, 나 살았어, 망, 아,
피곤해 보이는데.
나 궁 많이 빠졌어.
여기 라인궁 빠지고 라인궁 리퍼궁 빠졌어.
아, 새끼.
라인이랑 리퍼 궁 빠짐.
힐러 없어.
그 정도론 날 쫓아낼 수 없어.
나이스. 야, 왜 자살해, 저 새끼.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굳이.
리퍼 잡았다, 리퍼 잡았다. 나 궁 있어.
뒤로 와요.
우리
나 궁 채우게.
넌 내가
오케이, 오케이, 우리
잠깐만.
지킨다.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지 않냐? 라인 없는데, 저기? 야, 어, 올라와.
라인랑 리퍼 없어.
내가 이 층 올라갈게.
알았어. 이 층 가자.
나 좀 있으면 궁.
나노 강화제
원파 가서 죽지 마.
어, 누가
고!
나 일, 나 일, 나 일 점 오 초.
나.
이 층 한 마리 내려왔다.
좋았어.
저기 딜러 없다, 이 층에. 윈스턴으로 바꿨네.
좀 아플 거야.
나 구십 퍼센트.
어, heal ban good.
윈스턴, 윈스턴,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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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돌격해.
아니 내가 힐 줘요.
내가 치료해 줄 테니.
나 궁 썼어, 궁 썼어.
자리야, 자리야, 뒤.
힐러 다 끝났어, 힐러 다 끝났어.
솔저 나와봐.
빨리 거점 들어와. 거점 들어와, 세 명.
이게 도움이 될 거야.
자리야, 자리야 내려서, 자리야 내려서.
야, 리퍼 개피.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넌 강해졌다. 돌격해!
어, 이거 나한테 안 줘도 되는데.
앞으로 앞으로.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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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이 층으로 안 올라오기만 해줘요.
저, 저 혼자. 이겼다.
Good.
어, 그, 와, 대박.
이 층으로 안 올라오게 어떻게 해줘, 우리가? <laughs>
Good.
그러니까, 오른, 오른쪽 거기에서 차단해달라는 거지.
못 가요. <laughs> 못 가요.
안 되겠다? 음, 네.
거점을 밟아야 돼서. 그냥 포션 던졌는데 어떻게 잘 맞았나봐. <laughs>
여기서 동진이가 어그로 다 끌어가지고 내가 솔저 궁으로 같이 딜해줘가지고 봐봐.
여기서 솔저 궁을 줄 수 있었는데 솔저가 안 보여.
괜찮아, 벌써.
어.
Good.
다 했어.